자, 여기서는요, 아, 끼우겠다는 거구나. 이거는 끼우면은 약간 제가 노림수가 있어요. 어떤 노림수냐면 약간 독수가 있습니다. 독수. 조금 독한 수가 있는데, 아, 여기서는요 요렇게 넘기면 돼요. 이제 먹으면은 양차 걸기 들어갑니다. 모양이 사나운데 지금 노림수가 있죠. 저도. 맞죠? 녹았죠? 예, 차가 굴러갔죠. 역시 이사범님 등장하자마자 존재감을 아주, 아, 맞네. 이 형태는 저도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저도 하나 배웠습니다. 대박. 자, 진짜 찐막 한번 가겠습니다. 찐막. 네. 그 마주보는, 마주보는 게, 상이 마주보는 게 맞상이죠. 야, 제대로 걸렸다. 좋습니다. 자, 엄청나게 잘 두시는 분, 순위, 순위가 엄청 높으신 분이네요. 자, 귀마 대 귀마. 한번 제대로 한번 더 보죠. 네. 정형 포진 둘까요? 변형 포진 둘까요? 네. 자, 네, 제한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걸고 그 다음에 다시 안 걸리게 다음에 풀어버려요. 네. 자, 막아 나가서 한번 보죠. 네, 이렇게 넘겨가지고 저는 이제 동네 장기 포진 두겠습니다. 희롱할 농자라고 상대방을 포로 히-, 그 농락한다 할 때 그, 그런 뜻입니다. 농자가 포로 이렇게 상대방을 괴롭히는 걸 농포라고 하죠. 농포전이. 자, 올라가 가지고 이쪽을 나중에, 네, 오는 거를 나중에 고등마라든지, 네, 귀상에 나가서 수비를 하겠습니다. <laughs> 와, 언덕에서 포로 조진다. <laughs> 와, 재밌네요. <laughs> 아, 맞상이 좀 단순해져서 그래요. 네, 형태가 단순해가지고. 아까 전에는 이제 상이 이쪽으로 나와죠. 귀상이. 저도 이제 상이 이렇게 나오고. 근데 상이 아까 전에 이렇게 나오면은 서로 상이 마주보면서 이제 맞상이 돼요. 음. 자, 일단 귀마까지 나왔네요. 후수면 덤전수 때문에 좋을 수도 있고, 선수로 공격하는 거 먼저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수를 선호하실 수도 있고, 다 각자 취향이죠. 자, 이게 귀마가 고등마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올리면은, 그러니까 여기 올려가지고 나중에 이 자리 오면은 상이라든지 고등마가 나가려고 올린 거죠. 아, 여기서는 그냥 궁 틀겠습니다. 자.
여기서 상장군 친다고 칠 수도 있는데 포로 막으면 별게 없어요. 기분만 내는 거예요, 이거는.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여기를 올렸다는 건지 마가 기어 나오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이렇게 올려서 두죠. 지금은 여기 때리고 한 칸 들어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진짜네. 한 칸 들어서나요? 음... 그니까 어? 이거 뭐예요? 자, 여기서는요. 아, 끼우겠다는 거구나. 이거는 끼우면은 약간 제가 노림수가 있어요. 어떤 노림수냐면 약간 독수가 있습니다. 독수. 조금 독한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요. 요렇게 넘기면 돼요. 이제 먹으면은 양차 걸기 들어갑니다. 모양이 사나운데 지금 노림수가 있죠, 저도. 네, 저도 노림수가 있어요, 지금. 네, 아까랑 비슷하죠? 네, 아까랑 조금 비슷합니다. 그 고래가와님이랑 둘 때랑 비슷하게 차가 걸리죠. 근데 이건 아는데 그 다음에 또 상 나가면은 상 나가면은 양차예요. 또 귀상 나가면 잘 보시면요. 자, 이 귀상이 나가면은 양차 걸리는 노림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왔는데 하하, 봅시다. 네, 살을 먹겠다는 거죠, 상대가. 곤란한가요? 음, 봅시다. 이제 마가 걸려 있어요, 지금. 차에서 마가 걸려 있기 때문에 말을 지키면은 어떤 수가 있죠? 자, 봅시다. 말을 차로 지키면은 여길 먹죠. 근데 상이 나가면은, 아, 상이 나가기 전에 때리나? 때리고 먹고 먹나? 지킬 수밖에 없네요, 이거는. 자, 이거 걸려있긴 해요, 제가. 아, 아니네. 어?
어? 이거 잘못 뒀네? 사가 하나 죽네. 아, 잘못 뒀네요, 이거. 사... 하... 장기 꼬였네. 자, 상 나가서 차를 걸죠. 장기가 꼬였습니다. 예, 상이 올라가면은 차가 피할 순 없어요. 여길 먹어야 돼요. 이거 먹을 때도 잘 먹어야 됩니다. 이 차로 먹으면 곤란해요. 이걸로 먹어야 돼요. 근데 제가 여기를 먹고 상까지 먹, 먹습니다. 그러면은 대충 승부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사이즈가 나오겠네요. 음. 다른 수라면은 이제 차로 살을 먹는 수? 이제 먹고 쇼부를 보는 수죠. 쇼부가 나올라나 이게 근데? 예, 이 수가 있어가지고. 네? 사 내리면요? 먹어요. 이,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 차로 여길 먹잖아요. 이걸로 이걸 먹으면은, 이 차로 상을 먹으면은 이걸로 이걸 먹어가지고, 어? 와, 맞네, 맞네. 야, 묘수. 아, 맞습니다. 노가쭈, 노가쭈. 예, 노가쭈 오셨네요. 참. 아, 어떤 걸로 먹어도 안 되는구나, 여기서. 맞네요. 자, 이사범님 오니까 장기가 술술 풀리네. 맞죠? 녹았죠? 예, 차가 골로 갔죠. 저는 여기서 차 먹고 여기 먹는 것만 생각했는데, 참, 역시 이사범님 등장하자마자 존재감을 아주 뿜뿜하시네요. 예. 아, 맞네. 이 형태는 저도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저도 하나 배웠습니다. 대박. 그러니까 차가 여기서 그러면 살을 먹고 죽었어야 되네요. 여기 먹는 순간에 차가 죽는다는 소리네. 그쵸? 야, 여기 들어오면은 죽는 수가 어마무시해요. 진짜 차, 여기 들어오면은, 에, 보통 잘 안 들어오는데 야, 차 잡혔네요. 네, 잘 뒀습니다. 차가 죽어서 싱겁게 끝났죠. 자, 한번 복귀를 해볼게요. 초반부터. 아까 전에, 네, 야, 진짜 이사범님 오자마자 대박 났네. 아, 네. 어서오세요. 네. 네, 잘 뒀습니다. 네. 자, 귀마 대 귀마인데, 네. 제가 이제 동네 장기 포진 뒀죠. 아우, 네, 잘 뒀습니다. 이사범님이 <laughs> 훈수를, 훈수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겼어요. 자, 상 나오고, 네, 차 나오는 것까지는 보통이죠. 근데 여기를 왜 올렸냐고 하시는데, 여기를 왜 올렸냐면은, 자, 이렇게 두면요, 그냥 이렇게 때려요. 때리고 이런 식으로 들어설 때 여기를 지켜줄 수가, 지-, 물론 이렇게 지켜줄 수가 있는데, 나중에 뭐 한 칸 들어서고 그러면은 뭘 포를 넘긴다든지 이러면 여기가 좀 지켜주는 게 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여기로 올려버리면은 이렇게 쳐도 나중에 오면 이제 고등마로 이렇게 나와서 지켜주면 되거든요. 네. 아니면은 미리 가면은 이렇게 상이 나오면 바로 걸리니까 한마디로 여기를 지켜주기 위해서 이 수를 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바로 안 오시죠. 그리고 제가 일단 궁을 트는 수는 뒀는데, 어, 여기서도 이제 상장권은 있어요. 있는데 막으면은 다음에 뭘 두던지 간에 이렇게 돌려버리면 그냥 별게 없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이 상이 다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다음에 돌리면은 여기가 또 잡히니까, 네, 이거는 좀 별게 없을 것 같고, 여기 올렸다는 거는 이제 마가 나와가지고 상으로 여기 취하고 이제 마가 나와서 A, B 양거리 하겠다는 거죠. 네, 여기 미리 올렸습니다. 여기 올리니까 여기 들어섰어요. 들어서니까 네, 장군 치고 끼우는 수를 댔죠. 근데 이렇게 넘기는 수가 있어요. 이 수는 사실은 예전에 이제 저도 김영기 프로가 이렇게 두더라고요. 그리고 두는 걸 보고 저도 좀 배웠는데, 예, 이, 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먹으면은 이제 이렇게 걸리면은 양차가 죽죠. 이렇게 여기는 차가 잡아주니까 이 차만 죽습니다. 그래서 바로는 못 먹고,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는 자, 여길 달려왔죠. 여길 달려온 거는 이제 살을 치는 수랑 이제 차로 말을 먹는 수 두 가지가 걸렸다 그거죠. 그걸 초가 주장을 하는 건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키면은, 네, 이렇게 지키면은 제 생각에는 여기 쳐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치고 이제 왜냐면은 다음에 차가 나오는 수가 싫으면은, 아, 그러니까 상이 나오는 수가 싫으면 치고, 이게 먹을 때 이렇게 먹으면은 뭔가 되는 것 같죠? 뭔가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가지고 제가 실전에서는 차로 지킬 수도 있었는데 그냥 포를 넘겨서 지켰습니다. 여기 상, 이 포로 상 때리는 수도 싫어가지고 먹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차가 걸렸기 때문에, 네, 차가 걸려가지고, 자, 저는 사실은 여기서 여기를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이렇게 먹어버리니까 마찬가지로 차가 죽죠. 차가 죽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먹을 때 여기서 이렇게 먹으려고 저는 사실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그러면 이제 장군 나오고 죽으니까, 예, 뭔가 장기가 비등비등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이사범님이, 네, 알려주신 수를 두니까 차가 죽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니까 차가 죽죠. 네. 결국에는 이렇게 죽어가지고 장기가 여기서 이제 끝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여기 들어오는 게 좀 위험하긴 위험해요. 다른 자리도 이 동네 장기 포진에서 특히 이 자리가 차 죽는 게 많아가지고, 네. 아, 네. 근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채팅까지 해주시니까 너무 저도 좋네요. 네. 잘 뒀습니다. 네. 네네. 예, 그거 한번 보죠. 여기서 그렇다면은 이제 먹을 때 상이 나가면은 가장 최강으로 두면은, 자, 이 차 먹으면은, 예, 차 먹으면 무조건 차가 죽으니까, 어, 이걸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민궁을, 민궁을 만들어도 다 지켜줘가지고 별게 없을 것 같고, 예, 살을 먹어도, 이걸 먹어도 그 다음에 뭐 마가 나온다든지 고등마가 나오는 게 제일 낫네요. 예. 아니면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걸 먹어도 안 돼요. 피하면은 바로 대차하니까, 대차하면 뭐 장기 피할 데가 없잖아요. 대차를 피할 수가 없으니까 대차해버리면은 장기 뭐 차 하나로 그냥 쉽게 이기면 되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언제든지 여기가 남아있어가지고, 그렇다면은 이제 사실은 여기서 거의 끝, 끝나는데 그냥 좀 더 보면은 이렇게 먹고 여기 먹고 이렇게 나오는 수가 그나마 좀 껄끄럽네요. 여기 외통 보자고 하고 그게 제일 껄끄러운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렇게 지켜줘도 사실은 얘가 다 지켜줘요. 여기도 지켜주고 여기도 지켜주고 그렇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